여러분, 작년 겨울 난방비 고지서 받고 깜짝 놀라신 분들 많으시죠? 저도 그랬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지? 분명 절약한다고 했는데? 라며 고개를 갸웃거리셨을 겁니다. 에어컨은 아끼고 보일러는 아끼고 가스비 줄인다고 했는데 왜 난방비 폭탄은 매년 찾아오는 걸까요? 심지어 어떤 분들은 난방비 줄여보겠다고 온갖 방법을 동원했지만 결국 요금은 더 많이 나왔다고 하소연하기도 합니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여러분의 그 절약하려는 행동이 사실은 난방비를 더 높이는 치명적인 실수였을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충격적이죠? 오늘 저는 지난 20년간 수많은 보일러를 다루며 난방비 때문에 울고 웃는 분들을 지켜봐 온 보일러 전문가로서 여러분이 잘못 알고 있던 상식들을 시원하게 깨부수고 인생 난방비를 바꿔놓을 진짜 절약법을 공개할 겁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방법들은 단순한 팁이 아닙니다. 실제 현장에서 검증된 과학적이고 효율적인 방법들이죠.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의 다음 달 난방비 고지서가 달라질 겁니다. 제가 지난 겨울 상담했던 한 고객분은 매년 난방비 걱정에 겨울만 되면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특히 지난 겨울에는 역대급 한파에 평소보다 2배가 넘는 난방비가 나와서 정말 큰 충격을 받으셨다고 해요. 평소 아낀다고 보일러를 켰다 껐다 반복하고 외출할 때마다 무조건 외출 모드를 사용하셨다는데 이게 오히려 독이 된 겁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중 상당수가 이 고객분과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실 겁니다. 난방비 절약 분명히 하고 있는데 왜 소용이 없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선 먼저 우리가 무엇을 잘못 알고 있는지부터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저는 지난 20년간 보일러 설치, 수리, 점검 등 보일러와 관련된 모든 일을 해왔습니다. 수많은 집을 방문하며 각 가정의 보일러 사용 습관을 지켜봐 왔고 어떤 방식이 난방비를 줄이는 데 정말 효과적인지 데이터를 통해 확인해 왔습니다. 제가 깨달은 건 많은 분들이 잘못된 난방 상식 때문에 불필요한 난방비를 지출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20년 전문가의 노하우를 아낌없이 풀어놓겠습니다. 여러분의 난방비 고민 오늘부로 끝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무의식적으로 난방비를 올리고 있었던 치명적인 실수 세 가지를 짚어보겠습니다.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첫 번째, 보일러 모드 선택 오류입니다. 대부분의 가정에서 보일러를 켤 때 실내 온도 모드를 사용하시죠? 하지만 이게 항상 정답은 아닙니다. 특히 단열이 잘 안되는 오래된 아파트나 주택에서는 실내 온도를 기준으로 난방을 하다 보면 보일러가 쉴 틈 없이 가동될 수 있습니다.
따뜻한 공기는 위로 뜨고 찬 공기는 아래로 내려오는 대류 현상 때문에 센서가 있는 곳의 온도는 올라갔지만 실제 바닥은 차가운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면 보일러는 계속 작동하면서 가스비를 잡아먹고 정작 바닥은 따뜻해지지 않아 결국 실내 온도를 더 높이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오히려 바닥 온도를 기준으로 난방하는 온돌 모드나 난방수 온도 모드가 훨씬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우리 집의 단열 상태와 구조를 고려하지 않은 모드 선택은 난방비 낭비의 주범이 됩니다. 두 번째, 보일러를 껐다 켜기 반복하는 습관입니다. 안 쓸 때는 무조건 꺼야 절약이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한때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정말 큰 오해입니다. 차가워진 집을 다시 따뜻하게 데우는 데는 훨씬 더 많은 에너지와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완전히 식어버린 방을 20도까지 올리려면 보일러가 처음부터 최대치로 가동되어야 하죠. 이 과정에서 한번 난방한 온도를 유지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가스가 소모됩니다. 특히 외출 시간이 45시간 이내라면 아예 꺼버리는 것보다 적정 온도를 유지하거나 외출 모드를 활용하는 것이 훨씬 경제적입니다. 보일러는 켜고 끄는 과정에서 가동 초기에 에너지를 가장 많이 소비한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이 불필요한 반복이 난방비를 무섭게 끌어올립니다. 세 번째, 짧은 외출 시 외출 모드 남용입니다. 외출 모드가 절약 모드 아니야? 맞습니다. 외출 모드는 동파 방지 및 최소한의 온도를 유지하기 위한 기능입니다. 하지만 이 모드는 집이 너무 차가워지는 것을 막는 데 주 목적이 있기 때문에 설정된 온도가 상당히 낮습니다. 짧은 외출 후 돌아왔을 때 얼어붙은 집을 다시 데우기 위해 보일러는 다시 한번 풀가동됩니다. 이 과정에서 다시 엄청난 난방비가 소모되죠. 보일러는 설정 온도에 도달하기 위해 가장 많은 에너지를 쓰므로 집이 완전히 식어버리면 그만큼 다시 데우는 데 드는 비용이 커집니다. 34시간 이내의 짧은 외출이라면 외출 모드보다는 평소 설정 온도에서 23도 정도 낮춰서 실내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더 현명한 난방비 절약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잘못된 습관을 알았으니 실제 난방비를 절반 이상 줄일 수 있는 구체적인 솔루션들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일러 예약 운전 설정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난방비 절약의 핵심은 예약 모드 활용에 있습니다. 나는 집이 추운 게 싫어서 계속 켜놓는 게 더 좋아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지혜로운 예약 운전은 쾌적함과 절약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퇴근 후 집에 도착하기 1시간 전부터 보일러가 미리 가동되도록 설정하고 취침 1시간 전부터는 온도를 조금 낮추는 방식이죠. 저 같은 경우 아침에 일어나기 전부터 보일러를 켜서 상쾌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하고 집을 비울 때는 특정 시간 동안만 보일러가 작동하게 설정해 두고 있습니다. 최근 보일러는 요일별, 시간대별로 세밀하게 예약이 가능하니 우리 가족의 생활 패턴에 맞춰 예약 모드를 적극 활용해 보세요. 집이 완전히 식는 것을 막으면서도 필요한 시간대에만 집중적으로 난방하여 불필요한 가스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적정 온수 및 실내 온도 유지입니다. 실내 온도는 2022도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이 온도는 한국인이 쾌적함을 느끼는 동시에 에너지 효율이 높은 구간입니다. 보일러 온수를 너무 뜨겁게 설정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굳이 펄펄 끓는 물을 쓸 필요가 있을까요? 4050도 정도면 충분합니다. 온수 온도를 10도 낮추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난방비 절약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샤워나 설거지 등 온수 사용이 많은 가정이라면 꼭 확인해야 할 부분이죠. 사용하지 않는 방의 밸브는 잠그는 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방 하나를 덜 데우면 그만큼 난방 효율이 높아지겠죠. 세 번째, 보일러 청소 및 압력 관리는 난방 효율의 핵심입니다. 보일러도 가전제품과 마찬가지로 정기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보일러 내부의 배관에 스케일이나 이물질이 쌓이면 열효율이 크게 떨어집니다. 보일러가 열심히 작동해도 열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거죠. 2년에 한 번 정도는 전문가에게 의뢰하여 보일러 배관 청소를 해주세요. 보일러가 더 적은 에너지로 더 효율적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또한 보일러의 급수 압력이 너무 낮거나 높으면 고장의 원인이 되거나 난방 효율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보일러 앞쪽의 압력계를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적정 압력 보통 1.02, 0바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보일러 수명을 늘리고 난방비를 아끼는 지름길입니다. 네 번째, 단열과 습도 조절로 체감 온도를 높이세요. 아무리 보일러를 틀어도 틈새로 찬바람이 들어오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창문과 문틈에 문풍지나 에어캡 뽁뽁이를 붙이는 것만으로도 난방 효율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창문 틈새로 새는 바람은 생각보다 많은 열 손실을 일으킵니다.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닫아 단열 효과를 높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실내 습도를 4060%로 유지하면 같은 온도라도 훨씬 따뜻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젖은 빨래를 널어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촉촉한 공기가 열을 머금어 체감 온도를 23도 높여주므로 보일러 설정 온도를 낮춰도 춥지 않게 느껴집니다. 난방비는 단순히 보일러만의 문제가 아니라 집안의 전체적인 환경관리 습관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생활 속 열 활용 및 개인 체감 온도 높이기입니다. 주방에서 요리할 때 발생하는 열, 햇볕이 강하게 들어오는 낮 시간에는 창문을 열어두고 실내 온도를 높이는 등 생활 속에서 버려지는 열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뜨거운 물을 사용한 후 욕실 문을 열어 습기와 온기를 집안으로 순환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 내복이나 수면 양말, 두꺼운 옷을 입는 것만으로도 체감 온도를 23도 높일 수 있습니다. 따뜻한 차를 마시거나 가벼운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것도 도움이 되죠. 보일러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우리 몸의 온도를 직접 높여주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가장 현명한 난방비 절약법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노력했는데도 난방비가 부담스럽다면 정부의 지원 제도를 적극 활용해 보세요. 정부 지원은 생각보다 다양하고 유용합니다. 첫 번째, 에너지 바우처 제도입니다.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수급자 중 노인, 영유아, 장애인, 임산부 등 취약계층에게 냉난방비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겨울철 에너지 바우처는 난방비 부담을 덜어주는 데 큰 도움이 되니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도시가스 캐시백 제도입니다. 에너지 절약을 위해 도시가스를 일정량 이상 감축하면 현금으로 돌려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전년도 사용량과 비교하여 절감한 양에 따라 캐시백을 받을 수 있으니 매년 신청 기간을 확인하고 참여해 보세요. 단순한 난방비 절약이 아닌 국가 차원의 정부 지원까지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세 번째, 노후 보일러 교체 지원 사업입니다. 오래된 노후 보일러는 에너지 효율이 떨어져 난방비가 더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에서는 미세먼지 저감 및 에너지 효율 향상을 위해 친환경 콘덴싱 보일러로 교체할 경우 보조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보일러 전문가들은 이 제도를 적극 권장합니다. 환경 보호는 물론 장기적인 난방비 절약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공동 난방 세대의 관리 사무소 협력입니다. 아파트나 빌라와 같은 공동 난방 시스템을 사용하는 세대라면 난방 효율을 높이기 위해 관리 사무소와의 협력이 중요합니다.
중앙 난방 시스템의 효율적인 운영 방식, 난방 배관 청소 주기 등을 관리 사무소에 문의하고 함께 개선 방안을 모색하는 것이 전체적인 난방비 절감에 도움이 됩니다. 혼자서만 노력하는 것보다 다 같이 노력할 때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난방비 절약 팁들 어떠셨나요? 아마 그동안 여러분이 알던 난방 상식과는 다른 내용도 많았을 겁니다. 결국 난방비 절약은 단순히 보일러를 껐다 켰다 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가족의 생활 패턴과 집의 환경을 이해하고 효율적인 예약 모드 활용, 그리고 생활 속 작은 습관들을 바꾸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 모든 노력에 더해 정부 지원 제도까지 꼼꼼히 챙긴다면 여러분의 난방비는 분명 절반 이상 줄어들 겁니다. 이제 더 이상 난방비 폭탄에 가슴 졸이지 마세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분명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름철 전기요금을 반으로 줄이는 에어컨 사용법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만의 난방비 절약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